늦바람이 무섭다고 합니다. 한 발 늦은 리플의 급등이 무섭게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인데요. 리플이 드디어 삼 년 만에 일 달러를 다시 회복했죠. 천팔백 원 가까이 갔다가 이십 퍼센트 조정받고 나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요. 제가 이 천이백 원 선을 돌파하면 천육백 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거다라고 말씀드렸었죠. 근데 그러려면은 추가적인 재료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지금 게리 겐슬러의 자진사임 소식과 스테이블 코인 출시 호재가 나오자마자 천이백 원 선 돌파하고 천육백 원 선까지 올라간 거죠. 그리고 여기서 조정을 강하게 받았었는데요. 그래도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같은 장에서는 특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투자자들의 심리가 강하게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시장을 보고 움직이셔야 합니다. 분위기에 휩쓸려서 뇌동매매 하시면은 손해보기 십상인데요. 리플과 관련된 소식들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가장 핵심은 두 가지죠. 게리 겐슬러의 자진사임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출시인데요. 그 전에 ETF 말씀을 먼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매체에서 ETF 곧 상장될 거다 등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건 지금 당장의 시급한 사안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빠르게 일어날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매체에 대한 뉴스를 과도하게 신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만약에 게리 겐슬러가 사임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 하루아침에 일어날 일은 아니라는 거죠. 그리고 일각에서는 승인 여부가 확실하지도 않고 시간이 소요될 수 있다, 한편에서는 쉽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까지 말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 전제 조건은 게리 겐슬러가 사임 또는 해임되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보셔도 되는 이슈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어서 게리 겐슬러의 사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얼마 전에 증권규제위원회 연구소에서 지금 SEC 직원들과 일한 것이 큰 영광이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임 의사를 밝혔다라는 이 매체들의 분석들이 나오면서 상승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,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솔직히 말해서 저는 반반입니다. 왜냐면 해당 연설에서 지금 현재 거래되고 있는 디지털 자산은 약 만 개 중에서 대부분은 증권이다라고 발언도 했었고요. 트럼프 당선 이후에 게리 겐슬러의 사임 시기를 묻는 기자의 질문에 SEC 대변인은 답변조차 거부를 했다는 거죠. 지금 밝혀져 있는 팩트로만 봤을 때는 오십 대 오십이다 라고 봐야 되고요. 하지만 분명히 이 사임에 대한 압박은 계속 강해지고 있고 차기 위원장 인선에 대한 소식까지 들려오면서 시장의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당연히 트럼프가 취임하게 된다면 이 자진 사임뿐만 아니라 대통령 권한으로 이 강제 해임할 수 있는 절차까지 밟게 되면은 당연히 더 큰 상승 요인으로 작용을 하겠죠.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출시가 화두에 떠오르고 있는데요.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이백조 규모로 성장을 하면서 그 기대감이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달러 예금이나 단기 국채 같은 이 현금 등가물로 백 퍼센트 담보를 하는데요. 해당 자산들은 제삼 회계법인의 감세를 받게 되고 리플은 매월 증명자료를 발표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미 비트스탬프 등 거래소 선정까지 끝난 상황이고 리플 측에서는 운영 준비는 모두 마쳤으며 뉴욕의 금융서비스부 규제 승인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밝힌 거죠. 이대로 출시가 되면은 과도한 변동성이 줄 수 있는 이 리스크의 안정성을 더하면서 추가적인 상승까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역시나 일단은 일월 트럼프 취임이 가장 중요한 일정으로 보셔야 하겠고요. 이후에 게리 겐슬러에 대한 조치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, 그리고 이후에 이티에프나 에스이씨와의 소송 합의까지 봐야겠죠. 그 전에 이천 원 선을 회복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. 만약에 회복을 한다면 이건 투자자들의 심리가 반영된 것으로 봐야 하는 게 맞습니다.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나지 않는다고 하잖아요. 상승에는 이유가 있고 하락에도 이유가 있습니다. 이유가 없는데 상승을 했다면 당연히 첫 번째는 숨겨진 이유를 찾아야 되는 게 맞겠지만, 그래도 이유가 없다면 당연히 하락을 대비해야 하는 게 맞는 거죠. 겉보기에는 이 코인이 정말 많은 돈을 벌기 어려울 것 같지 않은데 막상 해보면은 그렇지 않다는 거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아실 겁니다. 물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욕심 때문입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나는 욕심 없다 하실 텐데요. 잘 보시면은 이게 천만 원으로 백만 원 버는 건 어렵지가 않죠. 근데 천만 원으로 천만 원을 벌려고 하고 일억을 벌려고 하니까 어려워지고, 이게 바로 욕심이라고 하는 겁니다. 물론 천만 원으로 천만 원, 이천만 원, 일억 벌려고 코인을 하는 게 맞고 그렇게 안 할 거면 안 하는 게 맞는데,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이거를 한 방에 벌려고 하니까 어려워지고 이게 바로 욕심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거를 방법을 조금 바꾸시면은 천만 원, 이천만 원, 일억 그 이상도 벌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리플에 대한 좋은 소식들이나 분석들 알려주는 거 좋은데 실질적으로 돈이 되는 종목이나 타점에 대해서 좀 알려주면 안 되냐 하시는 분들 많다 보니까 개별적으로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. 보시면 십일월 십사일 지난주 목요일이죠. 제가 종목부터 진입가, 목표가, 손절가 다 보내드렸습니다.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저점을 갱신하면서 올라가는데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는 타이밍이 여기죠. 십사일 일곱 시.
제가 십사일 일곱 시에 보내드렸어요. 종목 헤데라 진입가 팔십칠 원에서 팔십팔 원 사이, 그리고 목표가 구십사 원, 손절가 팔십사 원 보내드렸어요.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금 꼬리가 돌파하고 나서 다시 내려오죠. 수익 팔 점 팔구 퍼센트 수익 보신 겁니다. 근데 여기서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? 더 올라갈 것 같아서 안 파시는 분들 꼭 계시죠. 근데 이렇게 떨어지면 무슨 생각을 하시냐? 이거라도 먹어야지 라고 팔지 않습니다. 다시 올라가면 팔아야지 하는데 어때요? 다시 올라가도 안 팔아요. 물론 이 차트는 더 올라갑니다. 근데 만약에 다른 차트였다라고 하면 어떨까요? 다음날 보시면은 십일월 십오일 똑같죠? 종목, 진입가, 목표가, 손절가 다 보내드렸습니다. 차트 보시면은 지금 이거는 반대예요. 고점은 내려오고 있는데 저항선 계속 맞고 그대로 이어나가다가 여기서 이 추세선을 돌파하는 여기서 제가 문자 보내드렸죠. 십오일 다섯 시, 십오일 여섯 시에 제가 정보 보내드렸어요. 종목 이더리움 클래식 진입가 삼만 천오백 원 여기서 보내드렸죠. 목표가 삼만 오천사백 원, 손절가 삼만 오백 원 잡고 보내드렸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 제가 반익가까지 같이 보내드렸죠. 반익이 육 점 육팔 퍼센트 그리고 완익이 십이 점 팔육 퍼센트 수익 보셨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여기서 더 올라가죠. 자, 이거 아쉬워하시는 분들은 돈 못 법니다. 팔아야 돈이 되지 못 팔면 내 돈이 아닙니다. 당연히 여기서 팔면 좋겠죠. 근데 무슨 근거로? 아무 근거 없이 그냥 기다리다가 그럼 여기서 떨어질지 올라갈지도 모른다는 거예요. 여기서 더 떨어지면 그때는 뭐라고 할 건데요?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주말이죠. 십육 일에도 제가 보내드렸어요. 차트 보시면은 하락 추세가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죠. 이 추세선을 돌파하는 여기서 제가 보내드린 거예요. 십육 일 일곱 시, 십육 일 일곱 시 종목 코스모스 진입가 칠천팔백 원 이하에서 진입하라고 말씀드렸어요. 목표가 팔천오백 원, 그리고 나서 손절가 칠천육백 원 선 잡고 보내드렸는데 어때요? 구 점 구팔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. 자, 역시 마찬가지 이거 아쉬워하시는 분들은 돈 못 법니다. 왜? 근거가 없잖아요. 근데 이 수익들이 쌓여가잖아요. 그럼 어떻게 되냐? 이게 천만 원이 되고 일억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 천만 원 들어가서 한 방에 천만 원 벌기 원하고 일억 벌기 원하니까 이게 어렵게 느껴지시고 욕심이 되는 겁니다. 저는 많은 욕심을 채워드릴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. 다만 차근차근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서 자본 늘리고 여러분들 원하는 목표 이루고 싶으신 분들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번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. 자, 조건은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욕심 없는 분들이어야 됩니다.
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수익들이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관심 안 가지셔도 됩니다. 한 방에 오백 퍼센트, 천 퍼센트 원하시는 분들 죄송하지만 제가 그 정도 능력은 되지가 않아요. 욕심 없는 분들, 그 중에서도 알려드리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하실 수 있는 분들, 자, 이게 무조건 제 말에 다 믿으시라는 게 아니에요. 오해하시면 안 돼요. 당연히 제가 말씀드리는 정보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원칙들, 기준들 더해서 투자하신다면 더 좋겠죠. 대신에 근거는 있어야겠죠. 나는 욕심 많이 안 부리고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서 자본 늘리고 원하는 목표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영상 멈추시고 문자 보내세요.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번 정보라고 문자 남기시고 여러분들 통장에 수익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